순천향의 캠퍼스는 건강하다. 왜 건강하냐고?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건강한 캠퍼스 플랫폼을 갖춘 순천향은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지. 그럼 순천향대학교의 눈부신 성과 한번 들어볼까? 티에이치이 세계대학 영향력 평가 두 개 분야 국내 일 위, 비케이 이십일 사업, 산학연 협력단지 조성, 대학 혁신지원사업 일 차년도 연차평가 최우수 등급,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선정, 메이커스페이스 주관기관 선정, 고교교육기여대학 사업 십이 년제 선정. 하, 너무 많지? 쉽게 설명해 줄게. 먼저 영국 글로벌 대학 평가기관인 타임즈 고등교육에서 실시한 세계대학 영향력 평가 팔십구 개국 팔백오십칠 개 대학 중 우리 대학이 건강과 웰빙 분야에서 세계 칠십 위, 무려 국내 일 위를 기록했지. 책임감 있는 소비와 생산 분야에서도 세계 백 위권, 국내 공동 일 위를 달성했어. 이게 무슨 소리냐고? 세계가 인정한 건강한 대학이란 소리지. 비케이 이십일, 일명 두뇌 한국 이십일 사업도 선정됐어. 지역 사립대학 중에서는 가장 많은 다섯 개 교육연구단이 선정됐지. 지역 사립대 중 가장 잘 나간다고 보면 돼. 국공립 포함해서도 십 위권 안에 들지. 전국에선 이십 등이야. 이게 왜 대단하냐고? 일 년에 사천팔십억 원씩 칠 년 동안 총 이조 구천억 원을 지원받으며 열심히 연구하고 누구보다 훌륭한 인재를 길러낼 수 있기 때문이지. 아무나 받는 게 아니야. 그동안의 피, 땀, 눈물이 담긴 연구 성과를 인정받은 대학, 정부가 인정한 연구중심 대학이라고.
인정?
순천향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져도 좋아. 우리 대학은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선도적인 연구를 진행할 거야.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니까 생각났는데 우리 대학은 이번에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으로도 선정됐어. 우리 대학의 자랑인 의료 분야 기술과 첨단 기술을 융합해 스마트 헬스케어 인재를 양성할 거야. 첨단 산업, 지속 가능한 교육 혁신 모델을 계속 발굴해 나가는 대학이란 소리야. 어렵지 않지? 우리 대학은 대학 내 산학연 협력단지도 조성하고 있어. 산학연이 뭐냐고? 유망기업과 연구소가 학교와 협력하는 것이 바로 산학연 협력이지. 왜 협력하냐고? 의생명과 농수산식품과 관련한 바이오 분야에 대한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하고 혁신적인 기업을 육성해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지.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거라고. 이제 알겠지? 자랑할 게 너무 많지? 아직 안 끝났어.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많이 하니까 최우수 등급도 받았어. 대학 혁신지원사업 연차평가에서 무려 A를 받았지.
우리의 목표는 도전과 혁신, 나눔 교육을 실현하는 앙트레프레너 University를 만들어갈 거야. 우리의 특별한 기숙형 학습 공동체 에스알씨를 기반으로 하는 교육 시스템과 Teachingless for Self-Teaching을 활용한 학생들의 실전 창업 교육을 실시하고 있지. 우리 대학에 이런 공간이 있는 거 알고 있어? 첨단 산업 현장 인프라를 구축한 Industry Inside, 쓰리디 프린터, 에이알, 브이알, 드론까지 모두 경험할 수 있지. 우리 대학의 자체 에이아이 대화 시스템을 갖춘 귀여운 앙봇도 있어. 이 친구가 대학생활 중에 궁금한 점을 물어보면 다 알려주지. 세계 최초로 블록체인을 활용한 교육평가 시스템도 구축 중이야. 기대되지? 이렇게 멋지게 지어놓은 첨단 인프라를 활용해 메이커 스페이스 주관기관에도 선정됐어. 누구에게나 개방된 나눔 창작소에서는 지역사회와 공동체가 함께 메이커 문화를 확산시키지. 창작물을 만드는 메이커와 전문가가 함께하는 미트 프로그램을 통해 디지털 기기부터 목공, 가죽, 패브릭, 스마트 굿즈까지 모두 만들 수 있어. 재밌겠지? 잠깐! 이렇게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멋진 인재들을 양성하려면 당연히 좋은 인재들을 뽑아야겠지? 입시 전형 과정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여 합리적인 대입 전형을 운영하는 우리 대학은 십이 년째 고교교육기여대학 사업에 선정됐어. 이천십구 년부터는 교육기부 진로체험 인증기관으로 선정됐지. 고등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대입 준비, 꿈과 미래를 위해 저번엔 울릉도도 다녀왔어. 울릉도뿐만 아니라 입시 정보를 얻기 힘든 전국의 학생들을 찾아가 진로 상담을 해주고 구 년 동안 이어진 꿈을 찾는 강좌, Open University 등을 통해 학생들이 미리 자신의 꿈을 찾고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 건강한 인재, 건강한 캠퍼스 환경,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노력하는 순천향대학교. 어때? 역시!